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전표 입력 및 결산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음. 찾으셨죠? 네. 자, 사 페이지로 갑니다. 사 페이지로 가요. 음. 자, 사 페이지에 십일 번입니다. 잘 출제된 적은 없는데 좀 차이가 나는 거여가지고. 자, 볼게요. 음. 자, 일단은 어저께 그 일 번 문제는 대손세 공제된 채권을 회수하는 분개였고요. 요 문제는 대손세 공제를, 예, 여기 있죠? 대손세 공제를 포함해서 대손과 관련된 회계 처리를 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 대손세 공제는 얼마 받을 수 있냐면 육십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럼 육십만 원 받을 수 있고, 요거는 우리 어저께 했지만 매출 세액에서 차감합니다. 그죠? 어, 그러면 분개가 일단 우리가 어저께 했었지만 부가세 예수금이 매출세 계정 과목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채를 차감하는 거니까, 그래서 부가세 예수금 일단 부채가 차감되려면 차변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부가세 예수금 육십만 원 이렇게 잡혀야 됩니다. 맞죠? 어, 그리고 외상매출금 일단 육백육십만 원 못 받게 됐으니까 외상매출금을 육백육십만 원 까요. 근데 조심하시겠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대손이 확정되면 대손충당금부터 상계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 근데 여기 대손일 관련 계정을 조회할 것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정 시점에 잔액 조회하는 장부 꽤 출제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들. 그죠? 그럼 우리가 일정 시점에 잔액을 조회하는 장부가 아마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합계잔액 시산표라는 곳이에요. 뭐, 뭐 계정별 원장도 가능하지만, 예. 그러면 사월 삼일자 시점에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잔액을 찾아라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일단 합계잔액 시산표를 가가지고요. 음, 날짜가 사월 삼일이잖아요. 들어가서 여기 대손 충당금 맞죠? 지구 맞죠? 어. 여기 있죠, 여러분들. 에, 보니까 어디 갔어? 여기 대손충당금 있잖아요. 어, 대손충 지구 맞죠, 이거? 어, 대손충당금이 얼마 있냐면 육십삼만 원밖에 없어요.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 그죠, 여러분들? 아니요?
그거 잘못됐나? 어, 맞아요. 어, 깜짝이야. <laughs> 그래서 육십삼만 원. 그죠? 어, 이거 금액 좀 더 다시 바꿔야 되겠다. 너무 작다. 자, 그래서 일단 대손충당금은 육십삼만 원밖에 없잖아요. 그럼 대손충당금 없앨 건 육십삼만 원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대손충당금을 육십삼만 원만 상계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음, 대손충당금 있잖아요. 대손충당금을 육십삼만 원만 상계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를 여러분들이 외상매출금이니까 대손 상각비로 나머지를 적어주시면 엑스엑스라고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좀 많이 어려워지죠, 갑자기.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입니다. 자, 십삼 번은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 권장. 뭐냐, 우리가 매도 가능 증권을 처분하면 그냥 냅다 처분가액하고 취득가액하고 비교해서 처분손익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강조 드렸죠? 그럼 딱 봐도 오백만 원만큼의 매도 가능 증권 처분 손실이 발생하게 돼요. 그렇죠? 일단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분개를 사월 칠일자. 음, 뭐야? 사월 칠일자에 일단 매도 가능 증권 처분 손실을 오백만 원 적습니다. 아, 물론 이렇게, 순서는 이렇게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오백 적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도 가능 증권을 처분하면 우리가 미실현된 손익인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이나 손실이 이제, 이제서야 이제 장기 투자였는데 이제 실현됐으니까 제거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매도 가능 증권 처분, 아, 처분이란다. 매도 가능 증권의 평가 손실이 이백팔십만 원이 전년도 말에 있었을 거예요. 맞죠? 어, 그럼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이백팔십만 원 있었으니까 얘를 이제 없애야죠. 실현됐기 때문에. 그러면 차변에 있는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을 대변으로 없애야 되겠죠, 여러분들. 음, 그럼 대변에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을 이백팔십만 원 없앱니다. 음, 요, 요 두 개만 해결하면 쉽거든요. 그럼 일단 보통 예금에 들어온 건 칠백, 칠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아, 칠천만 원이고. 그 다음에 매도 가능 증권은 여러분들이 아마 칠천이백이십만 원으로 까실 거예요. 그죠? 어, 그리고 별도의 언급 없으면 투자자산이니까 백칠십팔 번 것이라 라고 했었고, 음, 그래서 대변에 매도 가능 증권을 여기 백칠십팔 번을 거셔야 된다라는 것도 꼭 주의하시고요. 음, 그럼 이렇게 하면 나머지 칠천이백이십만 원 알아서 걸려요. 그죠? 이렇게. 그죠? 어. 넘어갈게요. 음, 어떻게 했던 거니까. 자, 이제는 십사 번입니다.
자, 십사 번은 그 국고보조금이 있었을 때 해당 자산을 처분하는 게 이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이 출제가 꽤 됐어요. 알죠? 자, 보면은 일단 여기 부가가치세 기계장치를요, 기계장치를 부가가치세 제외에 처분했대요. 처분하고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했답니다. 음. 우리 이거는 매출 쪽에 과세 유형 졌죠? 음, 매출 쪽에 과세 유형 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처분 전까지 기계장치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라고 돼 있어가지고 기계장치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사월 팔일 시점에 재무상태표 있잖아요. 비에스. 사월 팔일 날 재무상태표에 어떻게 돼 있을 거냐면 엑스 일 년 사월 팔일 시점에 이렇게 돼 있겠죠. 기계장치, 기계라고 할게요. 이천만 원, 만원 띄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 팔백오십, 음, 그리고 국고보조 국고, 네, 보조금 삼백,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죠? 음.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우리가 기계장치를 장부에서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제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제거하냐면 기계장치 이천만 원 날리고, 감가상각 누계액 팔백오십만 원 날리고, 그 다음에 국고보조금 삼백만 원 날리고, 요 작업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급적이면 처분 손익도 먼저 구하시는 거 추천. 자, 그럼 우리가 처분 손익을 구할 때에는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게 내가 순수하게 가져가는 거니까, 맞죠? 처분가액 부가가치세 제외한 처분가액하고 장부금액하고 비교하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어. 그럼 이 기계장치의 장부금액은 여기다 쓸게 좀 그 모자라니까 칸이 모자라서 장부금액은 얼마짜리냐면 팔백오십만 원짜리예요. 맞죠? 어, 장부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짜리인데 얘를 구백팔십만 원에 처분한 거잖아요. 맞죠? 어, 그럼 이때 우리가 처분 이익은 부가가치세 제외한 처분가액하고 비교해야 되니까 백삼십만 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입력을 해볼게요. 자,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이죠. 얘는 여러분들 매출 쪽에 과세니까 신고서에 들어가잖아요. 또 구백팔십만 원 공급가액에. 자, 그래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으로 가서 날짜는 사월 팔일, 유형은 십일 번 과세, 뭐 품목은 뭐 기계장치라고 할게요. 안 쓰셔도 돼서 이건. 자, 금액은 구백팔십만 원에 공급했고, 거래처는 토성.
네, 전자고 분개 유형은 혼합 무조건 거셔야 돼요. 맞죠? 막 기계장치도 까야 되고 감누도 까야 되고 여러 분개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그래서 혼합, 그죠? 자, 근데 이거는 우리가 제품 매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품 매출이 아니니까 대변으로 기계장치를 먼저 깝니다요. 음. 그래서 대변에 기계장치를 일단 취득원가 이천만 원 까야죠. 음. 그리고 감가상각 누계액이랑 국고보조금은 기계의 차감 계정이니까 반대편으로 없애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차변에 감가상각 누계 아마 이백칠 번일 겁니다. 음, 얘가 얼마냐면 팔백오십만 원이고요. 음, 그 다음에 국고보조금. 국고라고 치시면, 아이고, 뭐, 국고는 뭐냐? 음, 여기 기계장치를 차감하는 놈이다 라는 뜻이에요. 어, 자, 요거를 걸어줍니다. 삼백. 음. 뭐 요 아래에 있는 이 세 개의 분개 있잖아요. 어차피 부가세 예수금 잡았어요, 컴퓨터가. 이 아래에 있는 게 기계장치와 관련된 감누 국고보조금 제거한 거예요. 되셨을까요? 음, 그 다음에 방금 뭐 처분이익부터 먼저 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다음 달 말일까지 받기로 했, 했다라고 했으니까 미수금 거셔도 상관은 없어요. 먼저. 어, 저 근데 처분이익부터 그냥 먼저 할게요. 자, 방금 처분이익을 유형자산 처분이익을 백삼십만 원 구했죠. 그렇죠? 어, 백삼십만 원 줬고요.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다가, 그럼 나머지는 미수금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기계장치를 외상으로 판 거 미수금 잡아야지, 그죠? 차변에 미수금. 음, 그럼 미수금 하면 알아서 컴퓨터가 올바른 숫자를 걸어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받아내야 될 금액은 부가가치세까지 받아내야 되는 거니까 이 두 개를 합친 게 네, 받을 채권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죠? 어, 그래서 가급적 이렇게 국고보조금이 있었을 때 국고보조금이 있든 없든 네, 처분 이익이나 손실부터 먼저 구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이, 이 금액이 좀 그지같이 나와. 뭐는 뭐로 받고 뭐는 뭐로 했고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면 좀 짜증나거든요. 자, 넘어가도 되죠, 여러분들? 음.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냐면 십육 번. 음. 자, 십육 번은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보실 수도 있어요. 뭐냐면 여기요. 자, 여러분 일단은 우리가 출자라는 건 주식을 발행하는 걸 출자다라고 합니다. 음, 주식 발행. 그럼 딱 보시자마자 주식을 발행하면 발행 주식수 곱하기 액면금액만큼 자본금이 늘겠죠, 여러분들. 그죠? 어, 발행 주식수 곱하기 액면금액만큼 자본금이 증가를 할 겁니다.
음. 자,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현물 출자 있죠? 이게 주식을 발행하면서 자산을 받아가는 걸. 그러니까 우리가 현금 이외의 자산을 받는 걸 현물 출자다라고 해요. 알죠? 그러면 우리가 자산을 발행해서 지금 그러면 이렇게 분개는 이렇게 끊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우리가 일단 자본금이 늘겠죠? 음, 그럼 자본금은 발행 주식수 곱하기 액면가니까 만주. 그죠? 어, 그 다음에 한 주당 액면가 오천 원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 금액이 아마 오천만 원일 거예요. 맞죠? 응. 자, 그리고 조심하실 게 뭐냐. 그럼 여기에 여러분들 토지하고 건물 있죠? 이거 조심하시고, 그럼 토지하고 건물 같이 잡아요? 아니에요. 그거 여러분 회계일급 때 이거 배우셨잖아. 뭐예요? 어디? 건물하고 토지를 취득하자마자 건물을 즉시 철거. 그럼 이건 저, 이거 원래 그러면 당초에, 어, 당초에 뭐만 내가 취득할 목적으로 토지 건물 같이 산 거예요? 토지만, 맞죠? 나는 토지만 필요했는데 건물이 다 올라가 있으니까 건물까지 받은 다음에 바로 때려 부순 거란 말이에요. 맞죠? 그럼 이거 전부 다 우리가 토지에 다 가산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뭐 구걸, 구건물, 일괄, 일괄 구입 비용, 철거 비용, 토지 등기비, 이거 전부 다 토지만을 내가 취득하기 위해서 일괄적으로 샀고 철거도 바로 했고 그 다음 등기도 해야 내 소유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 팔백만 원은 토지에 얹어야 되겠죠? 토지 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차변의 계정 과목은 토지만 잡혀야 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이 토지의 취득원가를 등기비 무시하고요. 등기비 무시하고 얼마로 볼 거냐라는 거예요. 그죠? 이 토지의 취득원가를 얼마로 볼 거냐? 발행한 주식의 시가로 볼 거냐? 아니면은 내가 취득한 해당 자산의 시가로 볼 거냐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좀 웃긴, 웃긴 건데 둘 중에 뭐로 하냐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가 원칙이에요. 여기 해당 자산의 시가가 원칙이에요. 왜? 우리 현물출자라고 해요. 현물출자라고 해요. 발음해보면 현, 현물출자, 현물출자 이래요. 아, 진짜 이거, 이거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현, 우리 강조할 때 현물출자 이러지 현, 현물출자라고 하지 현물출자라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식 발행한 출이 강조가 되는 게 아니라 현물, 물이 중요하다. 물, 물건, 물건의 시가. 표정이 거짓말. 진짜야. <laughs> 진짜야, 여러분들. 무리 강조예요. 그래서 원칙은 여기 내가 취득한 해당 자산의 시가를 써요. 취득원가를. 알죠? 근데 지금은 그냥 토지 및 건물의 시가를 안 주고 주식의 시가와 내가 취득한 토지의 시가 같으니까 그냥 발행 주식수 곱하기 시가 칠천 원 쓰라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만주. 원래는 얘가 예외예요, 지금. 만주 곱하기 한 주당 그죠? 칠천 원. 되죠? 여기에다가 팔백만 원 얹어주시면 되겠지. 됐죠, 여러분들? 되셨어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보통예금에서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은 보통예금에서 지급했으니까 보통예금이 팔백만 원 감소하고요. 맞죠? 어, 그럼 나머지는 우리 주식 발행 초과금을 쓰면 되는데 여러분들 조심하실 게 있어요. 세무 일 급은요, 어떻게 장, 장난은 아닙니다. 세무 일 급은 여러분들 이런 말이 없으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 뭘 찾으셔야 되냐면 시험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시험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주식 발행 초과금 뜨는 건 이해되시죠? 맞죠? 액면 금액을 초과해서 우리 시가까지를 여러분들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 하거든요. 근데 우리 주식 발행 초과금은 뭐와 먼저 상계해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하고 먼저 상계하잖아요. 맞죠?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얼마라고 가정한다라는 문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영인 거예요? 아니에요. 찾으란 얘기예요. 세무 일 급은 무조건 그렇게 해야 돼요. 시험에서 감자 차익은 얼마다! 이런 언급 없으면 찾아라, 이놈들아. 이렇게 이거예요. 이놈들은 아니고. 알겠죠? 어, 많이 중요하다. 앞으로 이거. 그래서 당연하지. 실제 업무에서도 여러분들 얼마라고 가정한다를 어떻게 줘요? 그 날짜 잔액 차야, 찾아야지. 그죠? 어, 그래서 얘는 우리가 사월 이십일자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잔액을 조회하라라는 거예요. 아셨죠? 왜냐하면 이, 이 시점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있으면 먼저 까야 되잖아요. 걔부터. 그죠? 어. 그래서 사월 이십일자에 합잔을 가는 거예요. 사월 이십일. 음, 합장 가서 주식 할 없네요. 어. 검색 기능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 없어요. 그래서 또 보니까 진짜 없네. 주식 발행 초과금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죠? 어, 다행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냥 주식 발행 초과금 다 적으라는 거죠. 어차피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없으니까. 그래서 나머지를 여기에 주식 발행 초과금.
네. 이천만 원. 이렇게 잡으세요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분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열여덟 번. 이거 배우셨죠, 여러분들? 이거 배우셨죠? 국공채 불가피한 매입. 그죠? 어, 우리 국공채 불가피한 매입 어떻게 해요? 응? 불가피한, 차, 차 얼마? 차 얼마? 차, 차량 운반구 없어요? 육만 원. 표정이 안 좋으셔가지고 해볼게요. <laughs> 살짝 눈치 봤어. 육만 원이에요. 왜? 우리가 여러분들 국공채 있잖아요. 맞죠? 국공채는요, 무조건 우리 그 시험이 아니에요. 실제 여러분들이 건물이나 토지 이런 것들 사실 때 거기에 국공채가 들어가 있어요. 무조건. 알죠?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부가가치세, 예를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가지고 만 원짜리 물건을 살 때 그 저기 어, 파, 물건 파는 데에서 어, 이 물건은 만 원이고요. 부가가치세가 천 원이 별도로 있어서 만 천 원 주세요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냥 만 천 원 주세요라고 하지. 맞죠? 마찬가지예요. 차를 사실 때, 어, 저 차 가격은 삼천만 원이고요. 국공채가 오백만 원이어서 삼천오백 주세요라고 두드려 맞는 것 때부터 내가 왜 사냐고. 그래서 그냥 고객님 삼천오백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맞죠? 그럼 우리가 이 액면 금액은 여러분님이 배우셨지만 만기에 상환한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국가나 공공기관이 발행하는 게 국채나 공채거든요. 그러면 액면 금액이다라는 건 만기에, 만기의 금액은 육십만 원짜리예요. 만기의 금액은 육십만 원짜리면 지금 가치는 얼마 안 돼요. 그렇죠? 한 만약에 이 공채가 만기가 몇 년짜리다라고 가정하냐면 뭐 예를 들어서 오 년짜리래요. 오 년짜리면 오 년 뒤에 육십만 원을 국가나 공공기관이 주는 거예요. 근데 이 공채를 나는 어느 시점에 사냐, 오 년 뒤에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사는 거잖아요. 지금 사면 당연히 가치가 줄어들게 돼 있어요. 그죠? 오 년 뒤에 오억 받을래, 지금 오억 받을래 라고 하면 지금 오억 선택하시는 거랑 똑같죠. 맞죠? 왜? 오 년 뒤에 오억은 지금의 가치는 오억이 안 되거든. 지금 오억은 지금 당장 오억인 거고, 미래 오억은 지금 당장 오억보단 작을 거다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오억을 선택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공채는 채권 시장에서 거래하면 오십사만 원짜리예요, 지금. 오십사만 원짜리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무조건 육십만 원 주고 사게끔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회계에선 이걸 어떻게 보냐면, 그럼 내가 오십사만 원짜리 채권을, 공채를 육십만 원 주고 샀죠. 그럼 육만 원만큼 나라한테 웃돈 더 준 거잖아요. 그럼 나라한테 웃돈을 더 주는 건 뭐냐면 해당 예, 유형자산의 법적인 소유권을 인정을 받으려면 육만 원의 웃돈을 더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취득 부대비용 성격으로 보겠다라는 뜻이에요. 이해, 이해되세요? 음, 그래서 오십사만 원. 그리고 오십사만 원은 요때는 매도 가능 증권이라고 했으니까 요건 채권이에요, 채권. 했죠? 그럼 우리가 채권은 시가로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을 취득했으니까 매도 가능 증권은 오십사만 원이라고 표시하는 거고요. 내가 웃돈을 더 준 육만 원 있죠. 어, 웃돈 더 준 육만 원은 내가 이제 소유권 인정받기 위해서 육만 원의 손해를 울며 겨자 먹기로 육만 원의 웃돈을 더 주고 산 거니까, 왜냐 법적인 이 해당 차량의 법적인 소유권을 인정받으려면 육만 원을 우리가 웃돈을 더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국공채를 유형자산 취득할 때 강제로 매입하게 되면 공정가치와 액면금액의 차이만큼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가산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시, 되실까요? 음. 자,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사월 이십사일자에 예, 차변에 일단 차량 운반구 그렇죠? 육만 원 가산해야 된다라는 거 취득 부대 비용이에요. 법적인 소유권 인정받는 게 내 자산으로 만들기 위한 거잖아요. 어, 어, 뭐야, 고정성 한편 홍보니. 그 다음에 차변에 매도 가능 증권은 채권, 시가로 투자자산이니까 백칠십팔 번 써야 되겠죠. 음. 오십사만 원. 보통예금 네, 육십만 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형자체를 외우시는 거 추천. 음. 자, 넘어가겠습니다.